자, 수투 집합 문제입니다. 전체 집합에 1부터 8까지 모든 자연수들을 죄다 모아놨어요. 전체 집합에 1, 2, 3, 4, 5, 6, 7, 8까지. 그리고 A 원소가 1, 2, 3이 있습니다. 집합 A에 1, 2, 3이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 너가 A가 나와야 된대. 이거 좀 다시 이쁘게 표현을 해볼게. 자, A 합집합에 A 여집합 교집합 B 에다가 B 합집합에 B 여집합 교집합 A의 여집합의 전체 여집합을 다시 씌웠습니다. 그게 A가 된다라는 거. 자, 봐라. 얘는 뭐 빼기 뭐야? 그렇지. B 빼기 A다. B 빼기 A에다가 A를 합집합을 해. 그건 A 합집합 B를 의미하는 거지. 자, 다시 한번. B 빼기 A면요, 여기잖아요. 거기에다가 A를 합집합하겠다는 거예요. <coughs> A 합집합 B죠. 자, 그거의 교집합. 자, 네 녀석은 여집합을 죄다 뿌려주면 요만큼이 A 합집합 B가 되는 거죠. 거기에다 B를 합집합을 하는 거야. A 합집합 B에다가 B를 합집합한다는 거, 그거 A 합집합 B만 남죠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자, A 합집합 B랑 B랑 합하겠다는 거야. A 합집합 B죠? 그래서 요렇게. 그게 뭐다? A다. 근데 A 합집합 B랑 A 합집합 B랑 두 개 교집합하면 A 합집합 B만 남죠. 그래서 즉 A 합집합 B가 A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두 개 합집합해서 A가 나왔다라는 건 A와 B 사이의 포함 관계 한번 얘기해 보세요. 그치? B가 A 안에 포함돼야 되는 거다. B가 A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가 있어야 두 개 합집합하면 A가 나오겠죠. 즉 B가 A의 부분집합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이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 B의 개수 찾아내라는 거야. 자, 우리 아까 A 1, 2, 3 이라는 거 찾아냈죠. 아니, 그 문제에서 주어졌죠, 그냥. 그런데 B는 A의 부분집합이라고. 그럼 조건 만족하는 집합 B의 개수는 8개가 되겠지. 왜? 네 녀석의 부분집합이니까. 1, 2, 3 써두시고 A의 원소 1, 2, 3 써두시고 자, 이거 포함하고 안 하고 동그라미 X 두 가지, 동그라미 X 두 가지, 동그라미 X 두 가지. 그러니까 2를 이렇게 다 곱하셔야 돼요. 2의 세제곱이니까 8. 즉 조건 만족하는 집합 B의 개수는 8개. 정답은 8입니다. 끝.